안녕하세요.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저의 데일리 파우치를 공개해볼게요. 그냥 간단하게 가지고 다닐 때는 쿠션 팩트랑 립스틱 그렇게 두 가지만 가지고 다닐 때도 있는데 보통은 그래도 저는 약간 많이 가지고 다니는 편이거든요. 근데 지금 오늘은 어떤 걸 갖고 왔는지 한번 공개해볼게요. 가장 먼저 팩트. 제가 요즘에 쓰고 있는 거는 이 아이오페 에어쿠션 매트 베이지 23호예요. 약간 매트하면서도 커버력이 좋아서 다른 쿠션 파운데이션들보다 약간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. 제가 수정 화장할 때 딱 한 가지만 해야 된다고 하면 저는 컨실러를 뽑을 것 같아요. 이런 데가 보통 아침에 화장하고 저녁쯤 되면은 거의 오후 지나고 저녁에 가까우면 좀 어두워지고 사람이 되게 퀭해 보이고 그래요. 그럴 때는 이렇게 내 피부보다 약간 밝은 톤의 컨실러를 소량만 사용해주면 정말 진짜 차이가 크거든요. 얼굴 전체에 바르지 않고 under eye랑 얼굴에서 좀 어두운 부분만. 그 다음은 sanitizer예요. 밖에 나가서 돌아다니면 막 손 씻고 싶고 막 되게 그럴 때 있잖아요. 뭔가 되게 찝찝하고 아니면은 화장 고치기 전에 막 손을 씻을 그럴 공간이 없을 때, 그럴 때는 이 sanitizer를 사용해서 손을 소독시켜줘요. 얘 똑같은 걸로 body mist랑 바디 로션도 있어요. 너무 향이 되게 달콤하고 좋아서. 그 다음에는 기름종이. 저는 피부가 복합성이라서 입 주변이나 코 주변 같은 데는 좀 건조한데 막 이마 부분이랑 코 부분, 이 T존이랑 턱 부분 이런 데는 좀 기름기가 많이 올라오는 편이에요. 그래서 기름종이를 항상 가지고 다니고요. 근데 요즘에는 좀 되게 건조해져가지고 잘 많이 쓰진 않아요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인공눈물, 한 번씩 이렇게 쓸 수 있는 인공눈물인데 제가 예전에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한 10년 전쯤에 <laughs> 제가 라식 수술을 했었어요. 그래갖고 안구건조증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지금은 렌즈를 끼고 있지만 평소에는 렌즈를 안 끼는데 렌즈를 안 껴도 되게 피곤하거나 이럴 때는 눈이 되게 건조하더라고요. 안구건조증 때문에. 그래서 항상 얘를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넣어주면 살 것 같아. 넣어주면 눈이 확 밝아져요. 지금도.
그 다음에는 아이라이너. 그냥 그날그날 검정색 아이라이너를 썼을 때는 검정색 펜슬 아이라이너를 가지고 나오고, 오늘은 그냥 브라운으로 그렸거든요. 그래서 브라운 펜슬 라이너. 얘는 제가 갖고 나올 때도 있고 안 갖고 나올 때도 있는데 그날 쓴 아이섀도우. 오늘은 에뛰드하우스의 상큼 자몽티를 발랐어요. 그러면 아이섀도우 색깔도 좀 이렇게 바래고 없어질 수도 있으니까 가지고 나올 때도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런 컬러는 사실 블러셔로도 사용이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블러셔랑 아이섀도우 따로 가지고 다닐 필요 없이 이런 컬러를 사용한 날은 얘 하나만 갖고 나와서 블러셔로도 사용을 해요. 그 다음 그날 바른 입술, 그 다음에 <laughs> 그날 바른 립 제품, 입술 제품. 오늘은 클리오의 lip syrup Night Out Coral을 발랐거든요. 제가 이렇게 약간 촉촉한 타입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얘 색깔이 되게 예쁘더라고요. 색깔도 예쁘고 은근히 지속력도 좋고. 마지막은 이 베네피트의 body mist예요. 제가 향수나 body mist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그날 바른 향수를 가지고 다니고 하는데 그냥 귀찮을 때는 아무것도 안 뿌리고 나왔을 때는 얘를 그냥 들고 나와요. 얘는 약간 그 베네피트의 메이비 베이비인가? 여기도 있는데. 메이비 베이비. 향수가 이렇게 저의 향수 콜렉션. 아무튼 제가 <laughs> 향수를 좋아해서 이런 거 가지고 다니면서 중간에 2시, 3시 됐을 때 좀 피곤하고 그냥 기분 그렇고 막 할 때 이런 달콤한 향의 향수 뿌려주면 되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얘는 body mist라서 피부 그냥 이렇게 몸에 뿌려주고 머리 헤어 미스트로도 사용이 가능해요. 그리고 되게 달콤하고 뭔가 되게 달콤하면서도 fresh한. 얘는 여기 큰 것도 있어요. 큰 것도 원래 있는데 이거는 저번에 샘플 받아가지고 조그만 애기로 가지고 다녀요. 이 파우치는 이번에 슈에무라에서 아이브로우랑 eyebrow pencil 그 하드 포뮬러랑 요거 뷰러 사면서 받은 거예요. 아무튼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파우치, 오늘의 데일리 파우치였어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!